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긴급하게 라이브 방송을 키는 이유는 삼성과의 추가적인 계약이 논의되면서 이제 무상증자까지 현재 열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그야말로 이제 급등 랠리가 임박했다는 거죠. 자, 우리 주주분들 주가 조정하는 동안 아마 마음고생이 많으셨을 겁니다. 쭉쭉 이렇게 오르는 모습은 없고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하는 모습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급등 랠리가 임박했다는 겁니다. 자, 다음 주에 적어도 이번 달에 열 배 정도 갈 수밖에 없다. 자, 호재가 너무나도 많이 터졌다는 거죠. 현재 미국 나스닥까지 폭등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이 이렇게 오르니까 커플링 현상으로 국내 증시는 다음 주부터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야말로 주가 조정 기간 동안 모두 마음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이제 급등입니다. 폭등이 시작이고 급등이 시작이다. 다만 이번 주에 좀 일부 크게 조정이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호재들이 반영되기 전에 기관들이 개미털기를 분명히 할 것이다. 그 개미털기에 우리 주주분들 잘 버티고 대응만 하시면 크게 수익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유월 한 달 동안 열 배까지도 수익 챙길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 주주분들께서 뭉쳐야겠죠? 좋은 마음 가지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뭉치기만 하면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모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제가 관련해서 실시간 호재들 계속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차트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쭉 상승하다가 그 다음 결국엔 조정을 맞고 주가가 이렇게 계속 보합하면서 상승했다, 내려갔다, 이렇게 좀 재미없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우리 바람대로 하면 상승하고 하락했다가 바로 쭉 올라가야 되는데, 자, 그런 모습이 안 나오고 이렇게 중요하게 횡보를 했다. 자, 근데 원래 주식은 여러분들 횡보하는 겁니다. 횡보에도 결국에는 올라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겁니다. 자, 근데 그 추천이 드디어 빛을 발하게 생겼습니다. 무상증자라던가 삼성과의 인수 논의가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이런 내용들이 이제 반영이 되었다. 그럼 다음 주에 올라가는데 지금 문제가 뭐냐? 이렇게 쭉 오르면 안 되니까 증권사 쪽에서 이렇게 폭등이 나오기 전에 딱 한 번쯤 이렇게 강하게 털 겁니다. 자, 이게 뭐냐? 우리가 부르는 개미털기다. 자, 그 다음 주에 개미털기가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 조정장에 어떻게 대응할지 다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가만히 있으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도 다음 주에 손실이 날 수 있다. 자, 결국에 올라가긴 하는데 손실이 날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손실 안 나게 제가 다 도와드릴 거예요.
자, 조정장이 나올 때 오히려 저점에서 이렇게 추가로 매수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다. 추가로 매수하면 조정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에서 죽겠죠? 자, 저점에서 조정장 때 오히려 제가 알려드린 대응대로 저점에서 주우시면 다음 주부터 또 올라가면 우리는 두 배, 세 배 이렇게 단타로도 다음 주에 십 퍼센트 수익 챙기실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가만히 있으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실 나고 다음 주에 제가 하는 말 듣고 대응하시면 십 퍼센트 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선택하시면 돼요. 삼십 퍼센트의 손실이 나는 것도 여러분들이 선택이고 제가 알려드린 대응책대로 저점에서 비중 실어서 매수해가지고 십 퍼센트 수익 나는 것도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자, 혹시나 제가 알려드린 대응책 받고요, 삼성 관련 호재 통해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공일공 이일삼육 사오육사 번으로 여러분들 뭐라고 보내면 된다? 숫자 삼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자, 숫자 삼, 숫자 삼이라고 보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음 주에 돈 벌고 싶어 한다, 대응책 알려달라고 하는구나 하고 제가 대응책 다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저점에서 매수하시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무상증자라든가 삼성 관련 찌라시가 돌 겁니다. 자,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는데 그 전에 다음 주에도 한 십 퍼센트 또 이십 퍼센트 돈 벌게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가만히 있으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실 나고 대응하면 플러스 십 퍼센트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자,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삼육 사오육사 번으로 숫자 삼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책 다 알려드리고 매수가, 매도가, 목표 호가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대응책 다 알려드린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제 추천 종목도 한번 알아볼게요. 자, 십육만 원까지 과거에 갔었던 종목이다. 자, 근데 이 종목이 최근에 장대 양봉이랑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야말로 주가가 꿈틀꿈틀대고 있다. 이 년 정도의 매집이 있었고 이 년 정도의 매집이 최근에 끝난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최근에 끝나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보여진다라는 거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이번 달 안에 한번 크게 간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매집 기간이 너무나 길었죠. 이 년 동안 여의도 기관들이 매집을 했던 종목들이다. 이렇게 긴 기간이 끝났으니까 한번 튀어오르면 그 폭발력은 어마어마할 거다. 자, 유월 한 달 동안 제가 봤을 때 열 배는 올라갈 종목이에요. 자, 그만큼 제가 심사숙고해서 겨우겨우 찾은 종목입니다.
차트에서 이렇게 흔적을 남기는 걸 제가 찾았다. 여의도 기관들이 매집하는 종목이다. 이 종목 여러분들이 사시면 유월 달에 열 배 수익 챙길 수 있다. 대신에 삼십 일 정도 기다리셔야 합니다. 자, 삼십 일 정도 나는 돈 묻어둘 수 있다. 그래서 열 배 불릴 수 있다. 그렇게 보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보내드릴게요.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일삼육 사오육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 행운의 숫자 럭키 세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유월 달에 열 배 올라가는 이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간절하신 분들만 보내세요. 아무나 보내지 마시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그 다음에 인내심이 있으신 분들, 삼십 일 동안 딱 묻어둘 수 있는 분요. 아시겠죠? 제가 팔라고 할 때 파셔야 돼요. 마음대로 팔지 마시고 튀어오르고 제가 팔아라 할 때 파셔야 합니다. 자, 그 기간이 삼십 일 정도 걸릴 것이다. 한 달 정도 기다리셔서 열 배 수익 내보고 싶다. 인생 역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위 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삼육 사오육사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딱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종목명, 여러분들 유월 달에 열 배 돈 벌 수 있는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 가지 많이 드렸어요. 여러분들 여기 꼭 잡으세요. 자, 이벤트도 하니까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 보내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잡아서 여러분들 부자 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